룰을 벗어났다. 한 번도 안 죽었다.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안 죽었다.
어, 머리야.
이거 폭이 날라오네.
아, 얌얌이 어디 갔어?
전방스나?
<laughs> 템통 안 가요.
와, 와, 두 발 맞았는데 다 맞았다.
아니죠?
럽샷! 오예. 하나, 둘, 셋. 하나 더, 내꺼.
아, 옆 전방, 옆 전방. 아씨.
큰통 어때요? 섹시하죠, 형들?
적배스나 문틈 쬐고 있어. 적배스나.
아, 야, 큰통 나왔다, 큰통 나왔다. 아.
와, 큰일 났다. 똥 먹었다. 아이씨.
아, 왜 이래, 이씨.
학통.
옆둘 스나 하나 돌가 옆난간 위에 스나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큰통 왜 다 나한테 버려? 또 버릴 거야, 나? 삥, 삥 온다, 삥. 하나 더.
자, 고핑 하나. <clears throat>
얘 이제 템 없어. 한 명.
어버버버. 일 번엔.
큰통 반, 반인데, 저거 하나?
하나, 둘 더, 둘 더.
적배스나 개피. 적배스나 개피.
뭐하냐, 얘?
적배.
아, 반.
적배스나 개피. 공상가들 개피.
아니면,
적 뺐으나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개피 맛있다.
주진아.
어?
힘들어?
아니? 밥 먹어.
아, 밥 먹는다고. 아, 그 총 뭔디?
핑 두 개.
아, 뭐야, 와, 씨발.
아, 몸빵할게요, 제가.
왼쪽에 있어.
제가.
자.
어머.
와, 미칠 뻔했다.
나오는데? 하나 나왔는데?
나온다, 나온다.
아, 삥 봤어요, 저.
뒤에 따라갔어.
어이씨.
존나 전방아.
아, 전마가 나갔어. 잡는 건데. 렉 걸렸어.
<laughs>
웃어?
작아나 컷, 작아나 컷.
웃어? 웃음이 나와?
적배스나 안 되고 옆스나.
옆스나, 옆난가.
약살할게요.
사랑이 식었다면
삼거리 나왔다. 삼거리 삼거리 나왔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 롤렛이. 그 나처럼 먹으면서 밥 게임하는 거야. 알았지?
몰랐지.
밥 먹는다고 도망가지 말고.
아, 셔터 나왔다.
큰통 하나 피해.
아, 씨! 반셔, 반셔, 반셔! 음. 나.
패스 삐온다. 옆 전방.
셔터 셔터 하나. 셔터 짤. 큰 중간 가설 때 이 층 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전화번호 뭐예요?
아, 적배 창문. 아, 네, 네. 적통 하나, 적통 하나.
적배 없고 옆난간 하나.
아니 뭐야 얘.
아, 하나 더. 둘 다 피살.
대각선
둘 다 피살.
안 맞네.
대각선 타고 대각기현.
어, 어, 뭐야.
아, 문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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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디. 아이씨.
아니, 뒤치기도 왔어. 문디가 중요한 게 아니고.
아, 뒤치기 왔어요?
응. 난 창문에 있는 것 같아서 지금.
아.
다섯 대.
아, 씨, 진짜. 옆, 옆, 옆.
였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빵키라고
큰 통이 뭐예요? 큰 통이 뭐예요?
왜 이렇게 빨라, 달리기가?
쟤 빠르다 인겨.
적배 하나.
어 뭐야? 아니 왼쪽 뭐야? 안 봐줘?
전방 박스가 왜 안 나오냐?
프. 어, 또 있네.
삼박 왼쪽 삼박 있잖아.
반셔.
그거 안 봐주고 뭐해?
어, 열심히 본다고 봤는데.
꼭.
아, 이누님 진짜 안 되겠네.
그러면 장땡!
아, 씨발, 가자, 가잘 때 스나. 아, 맞았다.
에? 에?
네.
삼포 아니에요?
해체, 해체, 해체. 아, 졌네, 졌어.
하나 묶어놨어.
큰슬 뭐야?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아,
아, 나 주진씨 믿었지.
큰슬 뭐야?
얌얌이 트롤. 주진아, 얌얌씨 트롤이 아니야, 방금.
냠냠.
<laughs> 식사하시냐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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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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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위에 있다, 위에.
아, 삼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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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거리.
아, 뭐야? 진짜야? 짝대 하우스.
어, 아, 제가 잘 안 보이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밥 먹어라. 어, 하필 왜 미사일 쪽에 화면에 걸려가지고.
개구. 이 층 떨어졌다. 이 층. 이 층 울베, 이 층 울베.
야, 못 먹었다.
아, 뭐야? 짝대 창문.
아, 씨, 까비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내 전판에 몇, 몇 킬 했어? 전판 킬을 안 올렸는데? 아, 씨. 큰통 하나, 둘. 큰통 삼걸 둘.
아,
어, 무서워. 아파.
지금.
<laughs>
아이고, 토핑아.
짝띠 셋, 짝띠 셋. 설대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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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나 어디야, 여기 왜 있어?
계단에 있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어! 큰 통판! 큰 통! 빠졌어. 아, 졸려.
살았누? 이거 살아버렸누? 귀찮다, 씨. 움직이기도 귀찮다, 씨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갑니까?
이제 자야죠. 꿀잠 자야지.
이십, 이십사 시간씩 해야.